젊은부자 배종찬의 백억 만들기. 지독한 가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있는 게 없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미술대회 한번 나가고 싶어도 크레파스 하나 살 돈이 없어서 나가지 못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친구 따라 태권도장에 가보았습니다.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집으로 와서 어머니에게 태권도 도장을 다니고 싶다고 말했다가 일주일 내내 혼났습니다. 찡찡거리고 밥 안 먹기 투정도 해보았지만 투정으로 끝났을 뿐이었습니다. 물론 가난 때문에 태권도 도장에 보내지 못한 어머니의 마음이 더 아프셨겠죠. 그 어머니의 가슴 찢어지는 마음은 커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외가 친척들이랑 해운대에 놀러간 적이 있었습니다. 동갑내기 외사촌은 외삼촌이 물놀이 튜브를 사주셨습니다. 나도 모르게 엄마 나도 튜브 사줘. 나도 물속에서 튜브 타고 놀고 싶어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못하셨습니다. 그 대신 주변에 계셨던 외삼촌과 외숙모, 누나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찬아, 튜브는 다음에 사줄게. 일단 물속에서 놀아. 주변 친척들의 표정을 보니까 없는 녀석이 튜브를 사달라니 라는 표정이었습니다. 물론 친척들도 저에게 튜브를 사주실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누구 할 것 없이 다 가난했기 때문에 이혼한 고모의 아이에게까지 튜브를 사줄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전 투정을 한번 부려볼까 하다가 말았습니다. 돈이 없는데, 태권도장에 보낼 돈이 없는데 일 년에 한번 써보지도 못할 튜브를 사주실 리가 만무한 것이, 것을 투정 부려봤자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안 이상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눈가에 눈물이 찔끔 비쳤습니다. 저는 다음에 돈 많이 벌면 저도 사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주변에 계신 친척분들은 어이구 착하다 이 녀석 벌써 세견 들었네 라며 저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세견이 들었다 세견이 들었다. 참 할 말이 없더군요. 가난에 찢은 저에게 할 수 있는 것은 참고 인내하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엄마의 표정이 어두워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없는 사람들은 참 힘듭니다. 자식 새끼들에게 맛있는 것 하나 사줄 수 없는 그 입장, 튜브 하나 사줄 수 없는 입장, 자식 새끼가 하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 입장, 밤새워 울어도 그 마음은 똑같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린 저의 마음이 그렇게 아팠는데 어머니의 마음은 오죽했겠습니까?
울어도 울어도 그의, 그 아픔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난입니다. 가난은 이 세상 모든 권리와 자유로부터 제한을 받는 것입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진짜 돈이 많으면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 둘째, 가난하지만 자신의 가난을 애써 외면하는 사람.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가난해 보십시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지 뼈저리게 돈 때문에 울어보십시오. 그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 현재도 그런 아픔에 어쩔 수 없는 사람들에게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말한다면 쓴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제가 초봉 사십오만 원으로 입사한 지 사, 육 개월 만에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어머니의 안색이 안 좋으셨습니다. 어머니 왜 안색이 안 좋으셔요? 글쎄, 내 안색이 안 좋나? 네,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요. 근데 외가 식구들은 미국으로 여행 간다는데. 그래요? 어머니도 다녀오세요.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미국에 친척이 거주한다고는 하지만 최소한 이백만 원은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밥만 먹었습니다. 얘야, 미국으로 가려면 수백만 원은 있어야 하지. 외가 친척들이 갯돈으로 일부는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일 인당 이백만 원씩을 준비하라고 하는데 솔직히 딱 부러지게 어머니 다녀오세요 라는 말을 못했습니다. 어렸을 때 튜브를 사주지 못한 어머니 마음처럼 저 또한 돈 때문에 어머니를 미국으로 여행 보내지 못하는 마음과 일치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먹는 둥 마는 둥 바로 출근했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렸습니다. 출근해서 사무실 창문에 맺힌 빗방울을 쳐다보았습니다. 이제 겨우 백만 원대 월급을 받는 내가 어머니를 미국으로 보낼 수 있을까? 보내드리고도 싶은데 돈이라는 게 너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저도 그냥 하염없이 내리는 빗방울처럼 마음속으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변호사님께서 직원들에게 휴가 계획을 짜서 들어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의 관습상 휴가 기간은 일주일이었으며 휴가 기간에 맞추어 변호사님의 특별 보너스 지급이 있었습니다. 사무장은 백만 원, 일반 직원들은 대략 칠십만 원 선이었습니다. 직원들끼리 모여서 휴가 계획을 짜고 변호사님을 만난 뒤 하얀 봉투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윽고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전 휴가 계획이 없었으므로 그냥 빈손으로 들어갔습니다. 배종찬 씨는 휴가 계획 없어? 네, 변호사님. 전 휴가 계획이 없습니다. 휴가 기간에도 사무실에 출근하겠습니다.
하하하, 그래도 휴가는 다녀와야지. 젊은 사람이 너무 열심히 일하는 거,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하하하. 뭐 특별히 갈 데가 없어서요. 알았어. 자네 마음대로 하게나. 그건 그렇고 이건 받아. 하얀색 편지 봉투에 두툼한 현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방에서 나와 돈을 확인해 보니 백만 원가량 현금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 밑에 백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이 따로 들어있었습니다. 이쿵, 변호사님께서 어제 약주 드시고 백만 원 주실 거 실수로 수표까지 넣으셨나 보네. 이 돈은 다시 돌려, 돌려드려야지 하며 다시 변호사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왜? 네, 변호사님, 휴가비를 실수로 이백만 원 주신 것 같으신데요. 백만 원짜리 수표를 돌려드리러 왔습니다. 하하하, 배종찬이. 네, 이백만 원 준 것은 네가 일을 잘해서 주는 거야. 마음껏 쓰고 와. 휴가 가서 돈 떨어지면 전화해. 네가 쓰고 싶은 만큼 마음껏 쓰게 해줄 테니까 재밌게 자, 놀다 와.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염없이 내리는 장대비가 서서히 걷히고 있었습니다. 바로 집으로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저 보너스를 이백만 원이나 탔어요. 어머니, 미국 보내드리라는 하늘의 계시인 것 같아요. 친척들이랑 미국 여행 재미있게 다녀오세요. 애구구 우리 아들 장하다. 그리고 고맙다. 그때서야 느꼈습니다. 가난의 둘레를 깨는 것은 정말 죽을 똥 살 똥 일하면 된다는 것을. 진심으로 열심히 일한다면 하늘도 감동하고 사람도 감동하는 법입니다.